네,
섹시 아이콘 클라라가 성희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조여정과 클라라의 섹시한 코미디 대결로 개봉 전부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 워킹걸.
전문가고요. 네, 저희 영화를 보러 오실 많은 남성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어, 클라라가 보여줄 수 있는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만한 모든 것이 나옵니다. 꼭 오셔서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네.
극중 클라라는 성인용품숍 씨이오로 등장해 섹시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사람이랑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저는 십구 금 장난감의 씨이오고요. 거의 폐업, 너무 장사가 안 돼서 <laughs> 거의 폐업 직전까지 와 있는 상태에 이제 보이를 만나서 저 전반적으로 이 십구 금 장난감의 사업을 같이 운영하게 되는, 예, 그런 스토리고요.
자, 그리고 위쪽, 오늘 위쪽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클라라의 성희롱 논란은 정범식 감독의 자극적인 에피소드 공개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세 분. 아, 근데 오늘 김태우.
나니가, 그러니까 클라라 양이 분한 역할 나니가 그 신상품 테스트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너무나도 이게 고마운 얘기라 말씀드리는 건데 그 전날 저한테 오시더니 그래서 그거를 빌려 가셨어요. 근데 제가 그 기구를 써봤다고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오신 거예요.
오.
그랬더니 이 소리를 감독님이 한번 듣고 컨펌을 해달라고 그러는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이 위로 뽑히신 분과 공간 안에서 전화기 앞에서 이렇게 그 소리를 듣고 있는데 너무 해맑거든요.
그 장본인.
정범식 감독이 이야기를 하는 내내 클라라는 붉어진 얼굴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그래서 근데 어쨌든 몸, 몸의 움직임도 중요한 것처럼 이게 뮤지컬처럼.
이를 접한 네티즌들 사이에서 성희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잘 어울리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